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초보 컬렉터를 위한 유튜브 채널 두두TV입니다. 우리나라 2023년을 시작하는 어떻게 보면 좀 큰 아트페어의 초석이 되는 게 바마겠죠. 원래는 화랑협회에서 진행이 되는 아트페어인데 원래는 서울이, 작년에만 해도 서울이 먼저 진행을 했던 걸로 기억을 해요. 서울 바마, 그 다음에 부산 바마, 그 다음에 아트 부산, 이러한 형태로 진행이 됐던 거고, 그 다음에 뭐 어반브레이크, 그 다음에 키아프, 그 다음에 프리즈, 뭐 이러한 형태로 진행이 됐었는데 그거의 포문을 여는 게 바마라고 이제 저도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. 부산에서 진행이 되고 있고요. 이번에는 3월 2일부터 이제 진행이 되죠. 저 같은 경우는 갤러리에서 SVIP 티켓을 받아가지고 첫날부터 입장을 하게 됐습니다. 이 SVIP 티켓을 받게 되면은 우선 도록을 받게 되고요. 그 다음에 라운지에서 커피를 한 잔 받게 되고, 그리고 다른 분들보다 조금 더 일찍 입장을 할 수 있게 됩니다. 일찍 입장을 하는 게 사실 큰 의미는 없긴 해요. 왜냐면은 이러한 큰 아트페어가 오픈이 되게 되면은 이미 뒤로라고 표현하면 좀 그렇구나. 사전에 갤러리에 다 컨택을 해가지고 작품들이 엔간한 거는 팔리는 형태로 이제 아트페어가 오픈이 되기 때문에 뭐 작품을 살려고 이제 간다라기보다 저는 작년에도 그렇고 올해도 그렇고 웬만하면 큰 아트페어는 다 참여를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이 아트페어를 특히나 기대하고 있는 이유는 뭐냐면은 지금 막 사람들이 그래요. 미술시장이 불황이다. 미술시장에 대한 뭐 사람들의 관심이 꺼졌다. 근데 제가 바라보는 시장은 약간 다릅니다. 뭐가 조금 다르냐면은 미술시장이 정확히 불황은 안 온 것 같긴 해요. 이게 무슨 얘기냐? 신진 작가님들에게는 불황이 맞아요. 신진 작가님들한테는 사람들이 많이 비딩도 안 하고 작품도 많이 안 사는 건 맞는데 그 돈이 오히려 약간 예전에 작년 호황기 때 어느 정도 인기를 끌었던 작가님들 있잖아요. 어느 정도 레벨이 올라온 작가님. 그 작가님들한테 다 몰빵이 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요즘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어떻게 된 게 작품을 구하는 게 더 어려워요. 경쟁도가 더 올라갔어요. 그러니까 어느 정도 딱 자르고 그 위에 작가님들은 작품 구하는 게 정말 하늘의 별 따기가 돼버렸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불황이냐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 것보다 저는 오히려 양극화가 좀 이루어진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를 좀 가늠할 수 있는 게 이번에 부산 바마, 부산 아트페어, 이게 아트 부산이라고 하면 또 안 맞더라고요. 그렇죠? 부산 화랑협회 아트페어 뭐 이런 식의 이름이 있는데 어쨌건 부산 바마에 이제 가가지고 어떤 식으로 될 건지 한번 좀 지켜보려고 합니다. 뭐 부산으로 가면은 이번 바마뿐만이 아니라 뭐 무라카미 작가님 전시, 그리고 베이스먼트 작가님 전시 미들맨에, 그리고 청신 작가님 가나 부산 전시, 이렇게 볼 전시가 또 굉장히 많거든요. 이왕이면 부산 가는 분들 중에는 그런 전시들도 다 달려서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, 저 이제 등치 큰 놈 이제 코트 하나 입고 아마 돌아다닐 겁니다. 그때 또 여러분들이 아는 척 해주시면은 저도 여러분들께 아는 척 할 거고, 서로서로 인사 나눌 수 있는 이런 약간 저는 축제의 장이잖아요, 사실.
우리 뭐 서로 누가 막 먼저 살려고 막 뛰어들고 이런 거 안 할 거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서로서로 인사하면서 재밌게 한번 같이 축제를 즐겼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BAMA 첫날 갈 거고요. 그래서 첫날 보고 영상 찍고, 둘째 날 보고 영상 찍고, 셋째 날 청신 작가님, 무라카미 작가님까지 보고 한 2박 3일로 일정을 머물다가 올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 그럼 바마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바마에 이소영님하고 김고은님하고 또 강연을 한다고 하시더라고요. 저도 또 가서 들을 예정이니까 그때 또 현장에 있는 분들은 한번 또 만나 뵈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현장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